고백 하나 할 게 있어요, 여러분. 되게 의외죠? 안 마실 것 같은데. 여러분, 이건 절대로 좋은 건 아닙니다. 결국에 이제 안 먹고 산 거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러면 살이 덜 찌더라고요, 확실히. 과거 얘기니까 괜찮겠지. 많이 먹었다 하면 안녕하세요, 샨토끼입니다. 아, 이제 정말 날씨가 점점 풀리고 있어요. 그쵸, 여러분? 그럼 점점 이제 옷이 얇아지겠죠. 여러분, 다이어트 잘하고 계신가요? 음? 정말 많은 분들이 샨토끼 다이어트라고 해서 일 단계인 식단을 굉장히 열성적으로 해주고 계시더라고요. 파이팅이 너무 넘치셔가지고 제가 다 기운을 받고 있습니다. 최고로는 한 삼십오 킬로그램까지 감량을, 와, 정말 대단합니다. 그렇게 열정이 넘치시는 분들에게 제가 좀 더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켰는데요. 그 질문 중에
언니, 언니 평소 생활 습관을 알고 싶어요.
라는 분들이 계셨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의 생활 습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샨토끼 다이어트 생활 습관 편 같이 가시죠. 깡총! 생활 습관 이야기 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십 년 동안 요요가 안 오게 했던 식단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유지 식단 알려주세요 라고 많이들 하세요. 그런데 제가 지금 이 다이어트 영상을 시리즈로 하고 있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십 년 동안 한 음식만 먹을 수도 없을 것이고 계속 안 먹을 수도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리즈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십 년 동안 했으니까 얼마나 많겠어요. <laughs> 그 아이템들이라든지 식단이라든지 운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쭉 이렇게 알려드리는 영상들이 되겠는데요. 한마디로 제가 십 년 동안 요요 없이 버틸 수 있었던 부분은 앞에 식단도 있고요, 운동도 있고요, 생활 습관, 기타 등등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걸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조금 빠른 길을 알려드릴 뿐입니다. 근데 유지를 하는 건 의지죠. 유지 is 의지. 유지 is 의지. 의지를 한껏 뿜어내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를 좀 관찰을 해봤어요. 일단 밥 먹을 때, 밥 먹을 때 물을 많이 마셔요. 네, 되게 의외죠. 안 마실 것 같은데 밥 먹을 때 물을 먹으면 위가 늘어나서 안 좋다라든지 이런 말을 저도 많이 봤는데 그냥 저를 관찰한 결과 저는 물을 많이 먹는다. 단 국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밥 먹을 때 국은 많이 안 먹어요. 제가 일부러 살이 안 찌려고 안 먹는 게 아니고 저는 그냥 국을 많이 먹지는 않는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 국이 이렇게 메뉴에 나오면 좀 많이 남기는 편입니다. 오히려 건더기를 좀 많이 먹는 것 같은데 글쎄요, 저는 아무튼 국 종류는 그렇게 많이 안 먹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요, 밥 먹을 때 우리가 숟가락, 젓가락을 쓰잖아요. 저는 거의 젓가락으로만 식사를 하는 편입니다. 숟가락을 놓긴 놔요. 놓긴 놓는데 많이 사용을 안 해요. 그래서 설거지할 때 많이 사용도 안 했는데 짜증날 때가 있어요. 또 산으로 가네요. 아무튼 젓가락을 거의 애용을 한다. 그러면은 밥도 젓가락으로 먹느냐? 맞습니다. 밥도 젓가락으로 먹는 편이고요. 밥을 왕왕 이렇게 먹지는 않는 것 같아요. 자, 계속해서 밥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제가 사실 고백 하나 할 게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건 절대로 좋은 건 아닙니다. 과거 얘기니까 괜찮겠지. 제가 굉장히 열심히 살을 뺄 때는 제가 밥을 아예 안 먹고 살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이랑 밥을 먹을 때 좀 힘들었어요. 약속이 있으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밥심인데 저는 밥이랑 흰 쌀을 아예 안 먹었어요. 일부러 안 먹은 건 아닌데 안 먹다 보니까 양이 점점 줄어서 결국에 이제 안 먹고 산 거죠. 생각보다 할만은 하더라고요, 그때는. 근데 지금은 말도 안 되죠. 지금은 없어서 못 먹죠. 저는 밥 양이 되게 적어요. 대신 글쎄요, 한 공기에 반에, 그러니까 반도 많이 안 먹는 것 같아요. 아직도. 그래도 먹는 게 어딥니까? 제 주변 사람들이 하도 제가 밥을 안 먹었더니 이제는 인사가 어, 너 요즘에는 이제 밥 먹니? 어, 밥은 먹고 다니냐? 이렇게 질문들을 많이 하는데요. 그러면 또 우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들을 하시겠죠.
언니, 그러면은 뭐 먹고 살아요? 탄수화물을 아예 안 먹는 건가요?
전 그때 그렇지도 않았습니다. 스파게티 이런 건 다 먹었어요. <laughs> 무슨 논리지? 뭐지? 다이어트 때문에 탄수화물 안 먹은 게 아니었던 거죠. 그냥 밥을 안 먹었던 거죠. 자, 그 다음에는 밖에서 시켜 먹는 메뉴. 외식이라든지 아니면 나는 단체 생활을 해야 된다, 그래서 꼭 점심시간, 뭐 저녁시간에 시켜 먹어야 된다 하는 분들을 위한 생활 습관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스파게티 같은 것도 먹긴 먹는데요. 다이어트 하는 기간에는 아무래도 그런 거는 좀 먹을 수가 없고, 모밀 정말 강추입니다. 제가 사실 단체 생활을 해야 될 때가 있었었는데 쟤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모밀이다 라고 할 정도로 제가 모밀을 계속 시켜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두 번째는 삼계탕. 네, 시켜 먹을 수도 있고 어디 이제 밥집에 가서 먹을 수도 있는데요. 삼계탕을 먹는데 밥 빼고 먹습니다. <laughs> 먹을만 해요. 그러면 살이 덜 찌더라고요, 확실히. 자, 그리고 뭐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시는 샐러드죠. 샐러드가 근데 여러분 생각보다 괴로운 음식은 아닙니다. 저는 드레싱을 굉장히 팍팍 찍어 먹기 때문이죠. 드레싱 찍어 먹지 말고 누가 그래. 나 지금 풀 먹고 있는데. 샐러드가 요즘에 굉장히 맛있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와구와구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풀 먹는데. 그리고 또 하나 시켜 먹는 메뉴 중에 순두부. 어우, 순두부 너무 좋아. 어, 배고파. 밥 먹어야지. 끝나고. 그 순두부 여러분들 좋아하시죠? 그럼 또 이런 말들을 하겠죠. 정말 짜고 맵지 않나요? 다이어트에 최악일 것 같은데요. 라고 말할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에는 그나마 다른 것보다는 나을걸요. 대신에 밥을 아주 소량, 소량 드셔야 됩니다, 여러분. 막 푹 말아서 막 야 이러면서 막 땀 닦으면서 드시면 안 돼요. 반에 반 공기 드셔야 됩니다. 사실 저는 밥을 안 말고 먹었어요. 두부만 떠먹은 거죠.
이모, 저는 밥을 안 먹으니까 두부를 대신 두 배로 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서 시켜 먹으실 수 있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패스트푸드 안 먹으면 미칠 것 같다 하는 분들, 저 먹었어요. 한 끼는 먹어도 됩니다. 햄버거를 먹는데요. 빵이 두 개잖아요. 빵을 하나 빼세요. <laughs> 아, 그게 무슨 햄버거야, 이거 뭐 피자지. 하지만 그래도 먹는 게 어딥니까? 식단편에서도 빼놓지 않고 이야기를 드렸던 부분인데요. 녹차, 홍차, 뭐 차 종류 있잖아요. 그런 거를 굉장히 자주 먹는 편이고요. 카페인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디카페인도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입이 좀 심심할 때도 차를 마시고, 운동하고 나서도 차를 마시고, 여러분 제가 향을 너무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향을 마시고 싶은 욕구가 큰 것 같아요. 특히 다이어트하고 스트레스 받을 때는 더 그 욕구가 많이 올라와서 마시는 걸 굉장히 자주 마시는 편입니다. 특별한 날, 같은 뭐 생일, 회식 있는 날 어, 드시고 와서가 중요합니다. 저는 이걸 정말 거의 빼놓지 않았던 것 같아요. 많이 먹었다 하면 운동장을 뜁니다. 그런 폭식을 한 번을 딱 하고 나면은 몸이 놀래거든요. 몸이 놀래서 거기까지는 훅 쪄요. 빨리 찐 살은 빨리 뺀다. 그날 먹은 건 그날 웬만하면 빼자. 조깅할 수 없다 그러면 댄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라도 막춤이라도 추세요, 여러분.
Five, six, seven, eight. Here we go. Woo! Two, three, four. You got it.
한 시간, 두 시간 막 더부룩한 느낌이 없어질 때까지 뭔가를 하세요. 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금방 찐 살은 바로 빼자. 오늘 먹은 건 오늘 빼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의 생활 습관 편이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생활 속에서 지키실 수 있는 부분들 모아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오늘부터 일 일 이렇게까지 <laughs> 써가시면서 의지를 다잡는 여러분들을 보면서 굉장히 뿌듯합니다. 여러분들의 다이어트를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깡총!